저희가 영상이 하나씩 나갔잖아요.
We produce heat and electricity.
영상이 각 나라별로 하나씩 나갔는데 취재를 하면서 좀 안 나가서 아쉬웠던 것들이 하나씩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그 얘기를 오늘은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떠실까요?
음. 좋아요, 좋아요. 너무 아쉬운 게 하나 있었거든요. 저희가 코펜하겐 앞바다에 있는 해상풍력단지를 취재를 했어요. 그날 혹시 기억나세요?
그 예쁜 바다요.
예, 엄청 예쁜 바다. 코펜하겐 시내에서 전철 타고 십오 분 걸려서 내려가지고 한 십 분 걸어가니까 해변이 쫙 보였죠.
서울로 치면은 강화도보다도 가깝고 진짜 중심가.
어, 완전 가깝지. 그 정도로 가까운 곳이었는데 거기 바로 코앞에 해상풍력이 쫙 깔려 있었죠.
보여요, 바다에서?
어, 보여요.
아니, 어느 정도냐면 바다에 누워있으면 해상풍력이 저기서 보여요. 이렇게 쭉.
그리고 이게 정부나 시에서 만든 거나 뭐 무슨 기업에서 만든 게 아니라 주민들이 모여가지고 만든 거예요. 주민들이 여기에다 투자를 해서 만들어가지고 그 투자금을 전기를 판 돈으로 회수를 해가지고 배당금을 받고 있는 거죠. 엄청난 재테크이자 엄청난 시민의 실험이었다. 그리고 그게 이천 년도엔가 만들어졌는데 코펜하겐에서 쓰는 전기의 사 퍼센트를 단지에서 이렇게 공급을 하더라고요.
지역에서 좀 반대 같은 게 좀 있었을 만도 한, 한데요.
반대 엄청났대요.
아, 어떻게 설득했대?
천구백구십육 년에 처음 지으려고 이제 아이디어를 시청에 내고 이제 환경 영향 평가를 받고 그랬는데 반대 의견만 수천 개가 막 이렇게 왔대요. 바다장어를 많이 잡는 곳이래요.
바다장어.
네네. 앞바다, 응, 바다장어가 유명한 곳인데 어, 바다장어 낚시를 하는데 어민들이 좀 피해를 볼 것이다. 이런 반대가 나왔었고, 또 하나는 코펜하겐의 멋진 도시 경관을, 유서 깊은 도시 경관을 해칠 것이다. 제일 심했던 건 부동산 반대예요. 집값 떨어진다.
그건 어느 나라를 가도
음, 반대가 있는 걸 사실 수년간 설득을 했어요. 이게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 년에 겨우 짓기 시작한 거니까 그렇게 사 년간 사람들을 엄청 만나면서 설득을 한 거죠. 뭐 이제 공청회도 열고 약간 공짜 커피 나눠주면서 우리 얘기 들어볼래요? 이렇게 공청회도 하고.
맞아요. 씨엠송 틀고 막 노래도 하고 그냥 진짜 좀 연예인들 불러가지고 씨에프 찍고 이런 걸 해야 됩니다 하면서.
맞아, 맞아. 음, 그랬대요.
이걸 다 주민들이 한 거예요?
네, 주민들이 있어요. 좀 신기하죠.
그때 그 반대했던 그 어민들, 주민들 반응은 어때요?
어.
이십오 년이나 지났으니까.
결국에는 이제 한 구천 명 정도 조합원을 모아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그때 공사비가 한 주민들 몫으로 삼백억 원 정도를 모아가지고 했었는데 첫 해부터 한 십이 년까지 배당금 수익률이 십일 퍼센트 정도 됐대요.
구 년 반 만에 원금 회수를 다 했대요.
그리고 지금도 계속 배당금을 받고 있고요. 재생에너지를 쓴다는 되게 큰 의미도 있지만 환경적인 의미도 있지만 실제로 자기 굉장히 괜찮은 투자잖아요. 십 년 넘게 그렇게 높은 수익률이 나오는 거니까 자기가 만든 저- 재생에너지를 자기가 쓰고 또 자기가 돈도 벌고 이런 셈이죠. 그러면서 덴마크 전역의 다른 곳에도 이제 그런 협동조합 방식이 퍼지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십오 년 전 얘기 하신 건데 사실 저는 지금의 한국 얘기를 좀 듣는 듯한 느낌도 좀 들었어.
맞아요.
부럽네요. 빨리 시작하면 좋다는 게 이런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주민 협동조합 방식으로 이제 투자랑 뭐 그런 건설이 시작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갔던 데도 이 모델을 연구한 데였잖아요. 그 해변. 갑자기 그 인터뷰가 여기 몰라? 이러는 거예요. 여기 어떻게 알아? 여기를 처음 왔는데. 아, 몰라? 저 집 몰라? 해서 뭔데? 그랬더니 이터널 선샤인에서 그때 둘이 막 유럽에서도 이렇게 성공을 했으니까 미국에서 할 수 있다. 유럽에서 있던 수많은 연구들을 참조해서 진행한 거예요.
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일 세대고 유, 굳이 구분을 하면 뉴욕을 이 세대라고 할 수 있는 거고, 그 연구들을 바탕으로 자기가 직접 조업도 나가봤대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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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게 어획량의 차이가 있나 없나. 그랬더니 없다. 괜찮다. 여기 고래도 다녀 했는데 진짜 저기서 고래가 푹 올라오고.
덴마크 코펜하겐 풍력단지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막 사람들이 소음 같은 것도 걱정을 많이 해가지고 이 협동조합에서 사람들을 배를 태우고 일 킬로미터 앞까지 가가지고 자 들어봐라, 소리가 나는지 보자, 얼마나 시끄러운지 보자. 근데 다들 이해를 했대요. 어, 어, 생각보다 조용하네? 발로 뛰면서 배로 뛰면서 이렇게 설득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코펜하겐 미들글룬덴 해상풍력단지를 갔을 때 저는 좋았던 점은 아주 멀리에서 송전탑으로 이렇게 끌어가지고 그 수도를 위한 기-, 전기를 끌어오는 게 아니라 수도에서 수도를 위한 전기를 만들어서 쓰는 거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송전탑 문제가 생기는 것도 항상 수도권에서 쓰고 싶은 전기를 쓰자고 영월 이런 데서 이렇게 멀리서 송전탑 이렇게 그 전자파 많이 나오는 거를 설치를 해가지고 끌어오는 거니까 이게 되게 불평등한 문제인 것 같은데 뉴욕에서도 반복되기가 쉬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천십구 년에 뉴욕시가 전력망 탈탄소화 선언을 합니다. 재생에너지로 조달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이천이십 년에 뉴욕시가 원전을 꺼요. 걔네들이 한 사십, 육십 년 운영하던 원전을 끄면서 그 다음에 탄소가 이십오 퍼센트가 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지.
사실 이 얘기가 이천팔 년부터 있었던 얘기예요. 근데 그때부터 막 온갖 논란 때문에 미뤄져 왔었는데, 그다음에 이게 수력발전소에서 전기를 끌어오는 건데 그게 캐나다에 있는 수력발전소인데 그 원주민들의 생태를 파괴하거든요. 그래서 그 원주민들의 인권은 어떻게 할 거냐, 이 논란이 이천팔 년부터 있었는데 십사 년 동안 그걸 묵히고 있다가 원전 끄고 발등에 불 떨어지니까 그냥 채택한 거죠.
아무것도 해결하지 않았고.
십사 년 동안 천천히 풀었어야 됐었을 문제를 이제 와서 급박하게 해 하니까 이제 사회가 난리가 난 거죠.
진짜 선배 말대로 코펜하겐을 위한 전기를 코펜하겐에서 만든 거였고, 뉴욕에서는 뉴욕을 위한 전기를 캐나다에서 끌어오는 오백 킬로미터가 진짜 충격적이었거든요. 서울에서 부산보다 멀잖아요. 근데 자꾸 딴지 걸고 싶어요, 송전탑에는. 그리고 송전탑 왜? 그렇게 건설하는 게 더 환경을 파괴하는 거 아니냐. 재생에너지를 결, 결국 캐나다에서 끌어온다는 건데 그건 그냥 구색 맞추기 아니냐.
그런 얘기가
좀 당황했던 게 인터뷰를 먼저 했을 때는 아, 이거 되게 좋은 사업이라고 갔는데 현장 가니까 어? 우리 마을에 들어온다고? 왜? 어떤 분은 막 반대하는 분도 계셨어요. 그 뉴욕시 위한 거지 뉴욕 주를 위한 거 아니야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사실 뉴욕 주가 땅이 엄청 넓잖아요. 자기들이 해상풍력하면 되고 자기들이 태양광 하면 되는데, 문제가 뉴욕주랑 뉴욕시가 그 에너지 격차를 두고 그 정치적인 그 분쟁이 너무 심해서 뉴욕 주민들이 이제 반발하는 거죠. 왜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희생해야 되느냐 이렇게. 그것 때문에 캐나다에서 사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캐나다에서 오백 킬로미터 그 사오는 그 길에 있는 사람들은 무시해도 되는 겁니까?
국가 중심의 경제를 이렇게 이끌어 나갔을 때 수, 희생된 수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뉴욕이 지금 똑같은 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되게 부수적인 것들을 이제 무시하고 가겠다고 사실 뉴욕시는 말한 거죠. 탄소 중립이라는 또는 기후위기 대응이라는 중대한 문제 앞에서 우리는 이런 문제는 안타깝지만 무시하고 가겠다 이렇게 선언을 한 건데, 저도 사실 이거를 보면서 되게 마음이 착잡했던 게, 이게 결국은 또 하나의 어떤 국가 주도의 중심 문제 때문에 주변부가 밀려나가고 희생되는 구도가 똑같이 벌어지는 거구나. 하나 답할 수 있는 거는 빨리 해야 된다. 그러니까 안 하고 있으면 그냥 방학 숙제 어렵다고 안 하다가 선생님한테 매맞는 거밖에 안 되고, 왜냐면은 기후위기 대응을 못하고 그러면 다 죽는 거니까.
인터뷰했던 분도 얘기했던 게 맨 처음에 단체장은 너무 늦었기 때문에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우리나라보다 그래도 잘하는 건 송전탑을 짓는 게 아니고 땅 밑에 고속도로 밑에다가 그 송전선을 하거나 아니면 강 밑에다가 그거를 짓는데, 우리나라는 송전탑 짓잖아요. 그게 뭐 천억 정도 더 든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뉴욕은 그 천억 정도는 더 낼 만큼 우리나라보다는 진보해 있지만 그들을 희생시킬 만큼은 퇴보해 있는 거죠.
제가 인터뷰하면서 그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 또는 한국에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이렇게 인터뷰 보통 마치잖아요. 그걸 얘기할 때마다 거의 모든 인터뷰이들이 했던 말이 Start as, as soon as possible. 모두가 그냥 한결같이 빨리 시작하세요.
저도 빨리 시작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한 게 덴마크가 지금 일 등이라 그랬잖아요. 탄소중립 일 등이고 이럴 수 있었던 거는 그 사람들이 뭐 새로운 재생에너지 단지를 만든다든지 새로운 정책을 도입을 할 때 짧게는 오 년에서 십 년간 그거에 대해서 충분히 대화를 한 거죠. 일찍 시작했기 때문에 시간이 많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지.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그거에 대한 합의도 많이 없는 상황에서 지금 일단 빨리 시작해야 돼. 그러면 또 뭐 불필요한 문제들이 생기잖아요. 실제로 지금 현장에서도 뭐 태양광에 대한 뭐 인식들이 나빠지는 경우도 있고 이제 농민들이 땅을 빼앗긴다고 생각하는 그런 부작용들도 있으니까 모두가 행복한 길로서 탄소 중립을 하려면은 시작을 빨리 하는 게 조금이라도 좀 대화 시간을 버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대화의 시간을 벌어야 된다. 빨리.
완벽한 마무리였던 것 같아요.
네. 네?
Relax, calm down.
음.
송전탑?
<laughs> 아니, 재미없는 게 아니라 아니, 네, 그런 것 같아.
송전탑 나만 재밌는 것 같아. 맞아.
<laughs>
진짜 근데 진짜로 이 건물에서 나만 재밌어 하는 것 같아.
에너지 스프롱도
아니야, 나 네 기사 진짜 재밌게 봤어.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진심, 진심.
나는
그래요? <laughs> 네.
현정아, 근데 나 송전탑 진짜 기사 보고 나니까 재밌었어.
그죠?
어, 처음에 네가 말할 땐 몰랐거든?
아, 재미는 있는데.
<laughs> 왜 이렇게 송전탑에 집착하는 거지 했는데 근데 기사 너무 재밌었어.
네. 그래, 다행입니다.
응, 난 너 편이야. 너, 너 편이야, 편.
네.
응.